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퐁퐁티비의 퐁퐁입니다. 야, 오늘은 모두의마블 S 플러스 카드 합성입니다. 난 이렇게 캐릭터 카드를 보면 마리아노와 모이라가 있는데 마리아노 소켓을 확장했고요. 모이라도 확장했어요. 이제 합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야, 마리아노라고 이렇게 하는 게. 자, 삼, 이, 일, Let's go. 과연 제발! 아, 첫 스풀은 역시 상타치. 야, 이러면 하이바 없어도 되네. 자, 자, 갑시다. 삼. 이건 뭐죠? 아, 자, 강화. 이렇게 되면 되겠죠? 구만 원? 구만 원 금방 벌지. 이런 거 보내면 다이아 주니까 금방 벌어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금방 법니다. 됐고요. 이렇게 뭐 시카고 아싸 골드만 나왔다. 자, 이렇게 해서 첫 에스플러스는 크리스트로 가져갑니다. 자, 저는 무과금입니다. 저 과금 안 했습니다. 자, 브이아이피 등급 보면 엠아이 등급이라 나오죠. 자, 주세 컨트롤이 지금 이십육밖에 안 돼요. 강화를 안 해서. 자, 어쨌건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